근데 예뻐서 다행이다. 안녕.
사람 있네.
컬러 한번 해볼게. 아, 맞아. 그냥 예쁘다. 네.
근데 괜찮다 이제 갑자기. 빨리 삽시다 지금이야.
아, 찍기 싫어, 진짜.
계속 이러고 필링 젤도 어떤 아줌마가 가져갔는데 이거 계속 뭐냐고 이거. 불 꺼져 있으니까 되게 이상하다.
그니까, 너무 어두운데? 근데 지목이었는데, 이건 진심 before after 찍어야 돼.
그러게, 많이는 없겠다. 아, 맞다, 네. 놀래가지고 청소용품 이만큼 산 것도 진짜 레전드다.
그냥 멀끔하게 밥 먹으러 또 가고 싶다. 멀끔하게 왕중앙 가고 싶다 그냥. 다 씻어져 있는 상태.
잘 나와. 것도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우산 들고 올걸.
오늘 갑자기 왜 이렇게 활성화됐어?
그러게. 우와.
이거?
어, 고구마 버스 타나 보다.
어?
아, 오늘 약간 레게노인데?
<laughs> 진짜 오늘 진짜 일기 써야 돼. 맥주.
들려!
진짜 맛있겠다. 아니, 이건 뭐야?
이거 먹어. 식초에 나 다 먹었어.
아, <laughs>
지금, 아니, 뜯어 먹고 있어, 계속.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보다 맵다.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아,
더러운 느낌은 안 드네.
맛있죠?
더러운 느낌은 없는데 정신병원 같아요, 진짜.
색깔이 하얘가지고. 어,
너무 하얗기만 해.
그리고 언니 방에는 가구가 별로 없으니까 말도 울린다.
음,
진짜
<laughs>
음.
레전 그래. 응.
약간 큰일을 처리고 나니까, 아, 이제 그냥 힘들어.
큰일. 아, 여기 들어오는 거 자체가 큰일이야, 진짜.
아,
응.
<laughs>
진짜 귀엽다.
진짜 고생 고생 개고생. 뽑는다.
응?
자, 오케이.
나는 이거. 나 똥손인데. <laughs> 짜잔.
야, 아, 세 개가 다 다르구나. 근데 이
나는 나비.
통이 더 비싼 것 같은데. 난 고양이네. 통, 어, 맞아. 그런 보이죠. 통이라서 기.
어, 고양이 귀엽다. 이거 고양이, 이거 뭐야, 토끼야?
응. 고양이, 약간 소자 고양이?
아, 어, 귀엽다.
어, 내 거랑 같은 거였네.
햇빛은 쨍쨍 모래 아래 반짝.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저 자전거 진짜 기대되는데.
실화냐? 여기는 밝아 보이네. 따. 아이고.
우와. 그때 그 냄새다.
어, 이거 꿔바로 왜 이렇게 비쌌어? 26원인데?
어머, 어머, 이쪽 찍고 있었잖아. <laughs> 아, 진짜 아무튼 밥이 이렇고요. 원래 여기 있었고요. <laughs> 물, 끓인 물.
나 이거 다 따갈게
아, 그래서
같이 했나? <laughs>
요놈의 파프리카 냄새 좋아.
어. 팝팝팝. 와. 밥 무한리필 맞대.
어. 진짜 이 집 진짜 맛집이다.
당근도 있네. 야호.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메뉴판을 읽을 줄 모르니까 막 중국 애들한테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이걸 추천해줬었어.
아, 맞아.
위샹로스. 근데 우리 처음에 이거는 물고기 아니냐면서 우리 물고기 요리 싫어한다고 막 그랬는데 물고기 아니라면서 물고기 없다고.
맞아. 맞아, 맞아. 난 이거 다 찍어가지고 타다가 하나씩, 아, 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근데 조금 비주얼은 바뀌었다.
소세지 졸라 귀엽게 생겼네.
근데 좀 큼직큼직하고.
소세지 맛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역시 진리는 진리다. 유후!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소세지 적은 게 좋아, 나는.
진짜 크지?
아, 난 이런 꿔바로우가 좋아.
맛있다. 잘 안 보이네.
한국인. 자모파지 국룰 아님?
저번엔 더 짰을걸?
찹쌀. <clears throat> 제발 지켜라. 근데 이거 진짜 찹쌀 대박이다.
말.